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재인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문재인과 윤석열 왜 캄보디아에? 사르코지가 감옥에 갔습니다. 문재인은 언제 갈 것인가? 그리고 희토류 전쟁 관련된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통화스왑, 한국 정부는 3,500억 불을 트럼프 요구에 굴복해서 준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그런데 분할을 해서 준다, 현금은 최소화한다, 이런 황당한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애초에 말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미국 경제TV에서 이것을 진지하게 다루는 이 칼럼니스트 이런 사람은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황당하죠. 이것은 타국의 재정주권, 경제주권을 완전히 이제 빼앗는 겁니다. 이런 요구, 그리고 이 돈을 가지고 트럼프가 무슨 일을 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도 이제 여기 비판하는 기사를 오늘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에 올렸는데 그건 다음 방송에 미루겠습니다. 일단 한은 총재는 미국 재무부와 통화스왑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 한국은 미국과 지금 통화스왑을 할 상황도 아니고, 미국 국채 시장이 마비가 되고 국채를 매도할 수 없고 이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아예 논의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올라온 기사입니다. 3,500억 불 달러 현금 비중을 축소한다. 여기서 지금 당장 이제 한국에 보낼 수 있는 현금 한 300억 불 정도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현실이죠. 3,500억 달러 현금을 준다. 일본도 그렇게 할 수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이야기, 분할을 한다 이런 것은 에이펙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이 궁극적으로 약속을 하면은 또 나중에 이제 지켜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걸 어기게 되면 또 이제 큰 문제가 되죠. 국가 간의 약속입니다. 애초 안 되는 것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통화스왑 논의를 하니 마니 이런 거짓말을 하면서 끌고 온 거죠. 자, 이 한국 외환시장이 이제 부담을 줘서는 안 된다. 이것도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통화스왑을 하면은 부담이 가지 않는가? 이것도 아니죠. 전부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3,500억 불, 이것은 미국 재무부도 제대로 다루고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물론 베센트는 재무장관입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이 돌아가는 방식, 베센트는 재무부 장관이지만 위에 있습니다. 트럼프 측근으로서 별도의 어떤 이제 서클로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재무부라든가 이런 공식기구는 따로 돌아가는 거죠. 여기서는 아직 한국 3,500억 불을 어떻게 쓴다 이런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 트럼프는 SPC 특수 목적법인을 만들고 자기가 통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이제 이 프라이빗하게 관리하겠다 이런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측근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위트코프 이런 사람들, 자 이제 트럼프 이너 서클이죠. 이제 별동 부대로 따로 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도 이제 이재명 대통령 주변에 이제 관료들 이들은 자 한국은행장과도 이야기 나누지 않고 통화 스왑을 하니 이런 이야기를 떠들고 다니는 거죠. 나중에 이러다가 크게 당합니다.
자, 그리고 사르코지가 이제 감옥에 갔습니다. 사르코지가 카다피로부터 이제 정치 자금을 받았다. 사르코지는 감옥에 가서 감옥에 몇 번을 더 가야 될 인물입니다. 바로 리비아를 파괴한 주범이죠. 이탈리아가 카다피와 이제 가스 파이프라인을 지중해 밑으로 깔려고 했습니다. 이때 아프리카에 대한 이제 프랑스의 영향력이 상실될까, 이것이 두려워서 리비아를 파괴하기로 결심하고, 그리고 이제 뭐 보코하람이니 IS 이런 애들을 풀어서 거기에다가 이들 반군 지역에 이제 소화기를 3만 적을 공수를 합니다.
Sono le immagini che vi voglio far vedere del presidente Sarkozy insieme
그 다음에 이제 리비아 내전이 터지죠. 여기서 이제 오바마가 등장하는데 또 힐러리도 있었죠.
moglie. Sono in diretta da Parigi.
자, 이 오바마는 이것은 나에게 이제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다.
Oggi era il giorno in cui l'ex presidente francese sarebbe stato condotto in carcere, arresto.
이제 외교 정책상 실수다. 이렇게 나중에 후회를 했습니다. 사르코지가 꼬셔서 오바마를 끌어들인 건지 이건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바마도 좀 음흉한 인물이기 때문에.
Questa è l'uscita da ancora a Parigi, da stamattina ci sono le immagini delle telecamere, delle
어쨌든 프랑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미국, 영국이 조인해서 리비아를 완전히 생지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전에는 멀쩡한 나라였습니다. 사르코지 결국 감옥에 갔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 소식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은 아소는 마치 수상인 양, 뭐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대통령인 양, 의기양양하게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 이시바가 물러나고 그리고 이제 다케이치가 수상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이 아소의 쿠데타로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뭐 일본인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소가 이시바를 상대로 쿠데타를 해서 성공하고 그 다음에 자민당 내에 있는 globalist 세력이 이제 완전한 승리를 거두었다. 자민당 내에도 이제 여러 분파들이 있죠. 아소를 중심으로 이제 globalist 세력이 이긴 겁니다. 그 이제 프록시 지도자가 puppet이 바로 이제 다케이치죠. 어쨌든 미국 입장에서는 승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일본은 당분간 이제 엔저 기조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계속 이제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죠. 이시바에 대한 쿠데타 이렇게 이제 일본인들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엔저 관련된 이야기 잠깐 드리겠습니다. 이 중국에서 지금 약간 이제 디플레이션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엔화는 약세죠. 자, 그런데 일본은 엔저를 유지함에도 불구하고 뭐 일부 물가는 오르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그렇게 심각하게 물가가 오르는 것은 아닙니다. 이 중국 같은 경우 통화 팽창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위안화의 구매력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deflationary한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물가가 이제 좀 하락을 하는 거죠. 이것은 바꾸어 이야기하면 위안화가 실질 가치보다 약간 이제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달러로 오면은 미국 물가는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다른 통화 대비 미국 달러는 강세죠. 이 경우 미국 달러가 실질 구매력이 이제 축소되고 있는데 세다. 이 경우는 이제 고평가되어 있다. 뭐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제가 베팅을 한다 그러면은 위안화에 이제 베팅하고 그 다음에 엔화 조금, 이제 달러는 좀 매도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란 관련된 이야기, 페페 에스코바르가 이런 걸 올렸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그리고 중동 지역에 미국의 이제 공군 자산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란에 대한 임박한 공격을 암시하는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서포트할 또 해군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서포트할 미국의 해군 자산은 여기 이제 투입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란에 대한 공격은 좀 더 있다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은 해군 자산을 베네수엘라 이렇게 집중하고 있죠. 그리고 중국 관련돼서도 이렇게 좀 이 동진하에 이런 데 보내고 있습니다. 이란을 공군력으로 폭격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란이 반격할 때 쏠 미사일 이것을 요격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때 물론 뭐 지상 배치 대공 시스템도 있습니다만, 자, 이제 바다에 이지스함이 떠 있으면서 날아오는 미사일을 이렇게 도시에 근접해, 텔아비브 이런 데 근접해서 쏘아서 요격하고 이런 것이 필요하죠. 아직 이런 자산이 여기에 모여있다 뭐 이런 뉴스는 들려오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항모 두 척을 이제 중국 쪽으로 근접 배치해라 이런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가능할까 좀 의심스럽습니다. 미국은 현재 한 2.5에서 3 정도의 항모 전단을 이렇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항모가 11척이다. 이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항모 전단을 구성해서 보내야 되는데 한 3개 정도의 항모 전단을 동시에 띄울 수 있는 그런 능력만 지금 미 해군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1.5 정도 이제 항모 전단은 베네수엘라 앞바다에 있습니다. 여기서 0.5는 강습 상륙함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남은 이제 두 개의 항모 전단 이것을 보내게 된다. 그 경우 이란에 대한 군사 공격은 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리고 희토류 관련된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 이제 희토류 전쟁이 붙었습니다. 그동안 미국은 이제 중국은 돈만 주면은 무엇이든지 팔 거다 이런 가정을 하고 있었죠. 중국이 어떤 제품에 대해서 이제 검수를 할 수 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깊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본격적으로 미국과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지난 10년 동안 준비를 해온 것 같죠. 그런데 이 희토류 전쟁에서 만약에 이제 극단적으로 달리게 되면은 미국이 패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기사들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Financial Times, Wall Street Journal 이런 데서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요구하는 것, 이것이 불분명하다는 겁니다. 황당하죠. 지금 몇 개월 동안 미중 이제 경제 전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전 세계에서 이제 미국을 바라봅니다. 미국이 무엇을 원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지가 않다는 거죠. 이것은 미국 사람들도 하는 이야기고 중국 측에서도 하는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원하는가? 자, 이 트럼프나 뭐 베센트 이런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빤합니다. 반도체라든가 이런 최첨단 부문, AI 마찬가지입니다. 이런데 중국이 포기해라. 즉, 이 어떤 인더스트리, 산업 자체를 이제 미국에 넘겨라 이 뜻입니다. 이제 마치 과거에 일본이 했듯이 일본이 메모리 반도체 관련돼서 이렇게 막 집중적인 투자를 하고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졌습니다. 이때 미국이 그것을 공격하고 또 이제 대만, 비메모리나 한국 이런 식으로 분산했죠. 바로 그런 작업을 중국에 강요하고 있는데 일본과는 달리 중국에는 이제 그게 먹히지 않다는 거죠. 중국이 여기서 중국이 미국의 요구에 굴복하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싸워보겠다, 이렇게 이제 중국이 나선 겁니다. 이 중국의 희토류 아성을 빼앗겼다. 이것은 맞기도 하고 틀립니다. 자, 이 1990년대까지 이제 희토류 최대 강국이었다. 이것은 저수준의 희토류를 의미합니다. 그 이후 산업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순도가 아주 높은 희토류, 이것은 애초 미국이 이제 여기에 장악한 적이 없습니다. 뭐 일본이나 프랑스 이런 국가들이 좀 강세였죠. 그런데 이 최첨단 희토류 부분, 이쪽에서 순도가 높은 부분, 이쪽에서 이제 중국이 세계 최강자로 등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이 과거에 희토류 강국이었다. 이것은 뭐 현실적으로는 틀린 이야기입니다. 자, 이 미국과 호주가 희토류 광물 거래 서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중국 측은 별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희토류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현 시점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호주에서 희토류를 많이 가져와도 가공할 테크놀로지 그런 기반이 미국에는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중국을 따라잡기 위해서 미국은 일본과 프랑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뭐 일본이나 프랑스도 자, 많은 부분을 이렇게 중국에 넘겼습니다. 그리고 생산량 자체가 이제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희토류는 공해를 많이 유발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중국 내에서 생산하는 거 이것을 바로 사왔죠. 자, 그래서 프랑스나 일본이 많은 투자를 받고 이제 희토류 가공 능력을 높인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7, 8년 이상이 걸릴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서구에서 필요로 하는 희토류 수요, 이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뭐 거기에 필요한 기간, 이 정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 또 중국은 가만히 있습니까? 그리고 세계 이제 IT 업계 이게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하드웨어도 또 혁신을 하게 되겠죠. 새로운 반도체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중국의 희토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인물이 있습니다. 뭐 쉬광센, 저는 뭐 이쪽에 대해서 모릅니다만 중국 희토류 화학의 이제 아버지라고 합니다. 지금 중국이 고순도 희토류에서 이제 세계를 지배하게 된 이유, 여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뭐 중국 사람들은 중국이 잘해서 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뭐 이제 일본이라든가 뭐 프랑스, 독일 이런 데서 투자도 하고 중국 내 이제 생산 기반도 만들고, 그런데 여기에 이 중국 정부의 어떤 전략적인 판단이 있었다는 거죠. 이 쉬강센은 화학자이자 동시에 이제 이 전략, 이 어떤 strategy를 만드는 그런 건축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중국의 미래를 지킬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중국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국가적인 전략 자산으로 희토류를 취급한 거죠. 그리고 여기에 서구의 테크놀로지 이런 게 이제 빨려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중국은 이제 서구를 넘어선 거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서구가 당장 중국을 따라잡을 수 없는 바로 이런 상황에 이제 처해 있는 겁니다. 서구의 가장 뛰어난 테크놀로지, 뭐 반도체라든가 이런 부분이 중국 희토류에 의존을 하고 있는 거죠. 만약 중국 희토류를 가져오지 않는데 이때 서구의 첨단 업종들은 마비가 된다는 겁니다.
낮은 순도인 희토류, 이것은 뭐 일반 산업 합금 그리고 전기제품, 자석 뭐 이런 데는 사용이 됩니다만 반도체, 광학 이런 부문에는 고순도의 이제 희토류가 필요합니다. 이쪽을 중국이 완전히 지배를 해버렸죠. 당장 이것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7년에서 10년 정도 기간이 걸립니다. 어쨌든 이 기간 동안 서구는 중국으로부터 이제 독립적인 능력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은 뭐 서구의 imperative죠. 뭐 여기에는 일본도 한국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한국 관련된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뭐 YTN에 올라온 화면인데 한국 게이트 자금이 캄보디아로 흘러갔다. 2011년 부산저축은행 캄코시티죠. 여기에 이제 이 부산저축은행 자금이 흘러갔다. 그리고 파산했다. 그런데 돈이 들어갔는데 어디에 사용되었는지 그것도 모릅니다. 그냥 돈이 깜짝같이 사라져버린 거죠. 2019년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라임이 등장하죠. 그리고 뭐 통일교, 희람종합건출, 건진법사 이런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문재인 정권, 그 이전 정권, 그리고 통일교, 윤석열 정권 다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캄보디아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최근 정권입니다. 윤석열 정권이죠. 문서 한 장 없이 1,300억이 흘러갔다. 캄보디아만 엮이면은 조합 빠르게 이렇게 갔다. 그리고 윤 대통령, 김건희 여사 캄보디아 방문하고 이런 기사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2023년까지 캄보디아 최대 7억 달러, 거의 뭐 1조 원에 가까운 돈입니다. 이 ODA로 이제 지원을 하겠다. 물론 뭐 중간중간에 뭐 박근혜 정권, 그리고 이명박 정권, 이제 노무현 정권 이때도 이제 계속 이런 일이 있었을 겁니다. 금액이 뭐 크고 많고 이런 차이는 좀 있지만요. 자, 어쨌든 이번 캄보디아 사건, 뭐 장기 적출, 그리고 뭐 로맨스 피싱 뭐 이런 거 하면서 이제 돈을 벌어들이고 여기에 한국 젊은이들이 희생되고 이런 사건, 뭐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기 때문에 제가 좀 스킵하겠습니다. 여기서 캄보디아 이제 한국 게이트가 등장한다. 여기서 이제 캄보디아라기보다는 제 문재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한국의 어떤 게이트 관련된 자금이 이쪽으로 흘러간 정황이 있고, 그리고 캄보디아의 프린스 은행은 뭐 뱅크런을 하고 이런 사태까지 갔죠. 자, 여기서 부산저축은행 이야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저축은행은 캄보디아에 한 5천억 정도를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이 돈이 거의 뭐 깜짝같이 사라졌습니다. 박형선 부산저축은행 대주주 부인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남편을 훈센 총리에게 직접 소개해줬다 이렇게 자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캄보디아 캄코시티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산저축은행 사건과 뭐 조현오 경찰청장이 이제 노무현 명예훼손 사건 이것 때문에 저희 노무현 대통령 관련된 뭐 수사 기록을 다시 꺼내봤다. 투자금 중 사라진 3천억, 이제 캄코시티입니다. 캄코뱅크, ABA은행 이런 거 뭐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리고 캄보디아에 숨겨둔 비자금 찾기. 박영선은 노무현 정권 때 광주 전남의 청와대였다. 박영선 2009년 노무현 비자금 사건이 중단되자 죽다 살아났다 반응 보였다. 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부산저축은행은 왜 캄보디아를 해외 투자처로 선택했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캄코시티 개발 프로젝트를 추진한 건가, 그 과정을 추적해봤다. 자, 이 광주일고 패거리입니다. 부산저축은행 관련된 거. 자, 120개의 SPC 만들고, 그리고 한국에도 여기저기 많은 투자를 해주고 나중에 이제 다 말아먹었습니다만, 캄보디아에 체류하면서 국회의원들을 모셨다. 여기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한국으로는 처음으로 캄보디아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이때 이제 가서 캄보디아 훈센 총리와 인사시켜주고 이런 내용 나오죠. 그리고 행방이 묘연한 3천억 원. 부산저축은행은 캄코시티 프로젝트 투자를 합니다. 전체 6단계 사업 중 1단계도 끝나지 않았는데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냥 터만 닦았는데 돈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2006년 11월 노무현 대통령이 국가원수로는 처음으로 캄보디아를 방문해서 사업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다. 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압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등장합니다. 이 부산저축은행 수사를 할 때 당시 이제 청와대에 있을 때도 이 문재인은 전화를 해서 이제 수사 관련된 외압을 넣은 이제 정황이 있습니다. 이것도 문제. 두 번째는 문재인의 이제 법률, 이 법무법인 부산이죠. 여기에는 노무현 대통령의 조카도 있습니다. 여기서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여기 59억으로 나오는데 총 70억으로 알고 있습니다. 당시 이 건당 추심 한 10,000원 정도 받았다고 합니다. 이건 뭐 10만 원인치 받은 거죠. 한 7억 정도의 어떤 사업이 있습니다. 이 추심 업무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70억에 수주하고 70억이 문재인 로펌에 흘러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수사를 했는데 결국 이것은 무혐의 처리되었습니다. 누가 무혐의로 덮었을까? 여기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등장합니다. 당시는 이제 주임검사죠. 부산저축은행 주임검사입니다. 자, 이분이 올린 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윤과 문을 동시에 보호하는 좌파 우파 언론. 이 윤의 경력 중에 변호사 경력이 있습니다. 2002년 검사 사표 내고 태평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능하다고 6개월 만에 쫓겨났다. 뭐 이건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2002년 12월에 이제 노무현이 당선이 됩니다. 이때 문재인 정무수석이 되죠. 문재인은 윤석열을 발탁해서 검사로 복직시킵니다. 2003년 3월에 검사로 복귀합니다. 그리고 조금 거쳐서 이렇게 중수부로 가게 되죠. 박영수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당시 이제 이 법을 어긴 불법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뭐, 자, 이제 문재인이 이렇게 밀어준 거죠. 자, 그 다음에 중수부로 간 다음에 노무현 정권 그 이후에 이제 문재인과 연관된 그 여러 가지 사건들, 여기에 늘 이제 윤석열 검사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충 축소 은폐하고 덮어버립니다. 바로 이거 시키려고 문재인이 뽑은 겁니다. 이런 용도로 하는 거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이 중수부라는 것은 이 권력자의 어떤 비리, 이것을 덮기 위해서 만든 조직입니다. 수사를 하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닙니다. 그리고 권력자의 필요에 의해서 어떤 내용을 수사를 해서 자 이제 생사람도 잡는 바로 그런 조직이죠. 중수부의 원래 목적은 그게 아닌데 이 권력자의 비리를 덮어주고 기득권을 보호해주는 바로 그런 조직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어 온 겁니다. 이게 뭐 대한민국의 현실이죠.
그리고 부산저축은행 사태가 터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대장동 사건이 터지죠. 자, 김만배와 박영수, 과거를 뒤져보니 부산저축은행 때도 이렇게 인연이 있구나. 그리고 이때 주임검사가 윤석열이다. 뭐 이런 내용 다 나옵니다. 그리고 대장동 관련돼서 광주 대동고 인맥 뭐 이런 내용도 나오죠. 자, 그리고 라임 사태. 이 라임의 자금이 이제 캄보디아에 흘러갔다, 이런 내용 여기서 보셨을 겁니다. 사모펀드 1억 달러 투자 자금 행방이 묘연하다. 자, 라임 문재인 때 대표적인 비리 사건입니다. 자, DJ 때 무분별한 저축은행 인허가로 노무현 정권 때 난리가 났습니다. 저축은행 사태죠. 가장 규모가 큰 것이 부산저축은행입니다. 이것은 문재인과 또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관련 고발건을 무혐의 처리한 장본인이 윤석열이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비호하에 있었던 라임. 자, 라임 사태가 터졌습니다. 문재인의 심복 윤석열 총장 부실수사로 축소 은폐했다. 건진법사는 윤석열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인물입니다. 캄보디아 건 관련돼서 그렇죠. 자, 그리고 문재인과 윤석열을 거치면서 확대된 캄보디아 ODA. 자, 이것은 추가적인 의혹입니다. 미얀마, 캄보디아는 원래 글로벌 돈 세탁 그리고 마약 자금 은닉의 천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전 때문에 미얀마가 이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캄보디아가 메카로 떠올랐습니다. 중국의 온갖 범죄 조직이 이쪽으로 이제 몰려 들어온 거죠. 며칠 전입니다. 미국과 영국이 비트코인 21조 원치를 압류했다. 이런 뉴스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압류가 불가능하도록 만들어진 것이 비트코인입니다. 뭐 진실은 모릅니다만 해킹했다. 이건 좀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캄보디아 사태가 불거지자 원래 통제하는 코인을 빼돌린 것으로 그렇게 의심이 됩니다. 대표적인 친중국가 캄보디아 그리고 친중정권 훈센. 이 캄보디아는 옆에 이제 베트남 그리고 옆에 이제 태국이 있습니다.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을 이제 이렇게 중간에 끼어 있기 때문에 중국에 이렇게 협조를 하면서 중국의 도움을 받았죠. 자, 친중 국가로 분류됩니다. 자, 그리고 아들 3명은 모두 이제 미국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캄보디아는 뭐 과거의 프랑스 식민지였기 때문에 미국, 영국, 프랑스 이들과도 이제 적극적으로 협력을 합니다. 아들 3명 중에 1명은 웨스트포인트 사관학교 출신입니다. 자, 미국과도 연관을 맺으면서 이제 캄보디아를 이끌어왔죠. 자, 그리고 그제 이제 에콰도르 이야기를 드렸는데 세계 코카인 70%의 transit로 이용되는 에콰도르와 함께 캄보디아도 돈 세탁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미달러를 공용화폐로 쓰고 있습니다. 미국의 협조가 필수적인데 대중 견제용으로 캄보디아 지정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곳이죠. 그래서 미국 역시 훈센 정권에 어느 정도 협력을 계속해왔습니다. 어쨌든 이런 일의 진상을 밝히는 것은 대단히 어려울 것으로 추정됩니다만 이런 거대한 비리 중심에 문재인과 윤석열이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윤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그가 국가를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가 은폐한 수많은 문재인 비리에 대해서 이제 입을 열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 입을 닫고 있죠.
윤석열 대통령 2년 반 더해서 뭐하냐. 좌파 실체 알게 돼서 다행이다. 웃기는 이야기죠. 이런 것을 개소리라고 하는 겁니다. 문재인 수사도 자제하고 노무현 딸 수사도 덮어준 하이브리드 전쟁 사령관 김건희 여사님. 자, 그녀의 이 채팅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구글에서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달창들이 신고를 해가지고 삭제시킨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찾아내었는데, 자, 김건희 뭐 주권의 상징이 되어야 됩니다. 김정숙 여사 옷감 논란은 이재명 측에서 단계별로 작업하는 거예요. 뭐 이런 이야기 올라오고, 그리고 남편이 노정연 수사를 했는데 사실상 다 덮었어요. 중수부에 있었을 때 축하 화분도 보내주셨죠. 당시 권양숙 여사님께서도 참 고마워하셨어요. 이런 사건들, 즉 이 권력과 관련돼서 중요한 비리 사건이 터지면은 자, 문재인은 윤석열을 투입합니다. 중수부에 있는 윤석열 투입하죠. 그 다음에 사사삭 하고 이제 덮어온 겁니다. 이게 윤석열의 용도였습니다. 그리고 신정아 사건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당시 이제 윤석열 검사가 신정아를 취조했습니다. 신정아, 이것도 역시 이제 권력형 비리입니다. 이걸 윤석열의 악행이라고 이제 여권 지지자, 이재명 지지자들이 막 퍼나르고 있었습니다. 배꼽 잡는 줄 알았습니다. 자, 쌍용 금호미술관을 거치면서 이희호 여사, 그리고 이해찬 국회의장, 미술 팬이죠. 그리고 변양균은 행정부 파견 국회의장 비서입니다. 그 다음에 권양숙 여사, 노무현 대통령 이렇게 거쳐오면서 신정아는 소위 말하는 아주 이제 아티스트가 예술적인 뇌물을 처리해 왔습니다. 그런데 학력 비리가 드러나고 뭐 여러 가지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때 윤석열을 긴급하게 투입해서 몸통을 변양균으로 둔갑시키고 이들 사이에 이제 불륜으로 축소한 사건, 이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이것은 문재인과 이해찬 입장에서는 윤석열의 선행이죠. 자, 이런 뭐 웃기는 사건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유시민이 요즘 기어 나와서 설치는데 좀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문성근이란 신라젠으로 해먹은 것 5년이면 충분히 세탁했을 겁니다. 이제 기어 나와서 이제 뭐 입을 놀리고 있는데 2020년 검찰이 유시민을 건드렸습니다. 이때 문성근이 윤석열에게 버럭 한마디 했습니다. 이때 총장이죠. 그러자 이제 개는 주인의 심복을 알아보고 문의 심복이 문성근 그리고 이제 유시민입니다. 바로 이제 윤석열은 깨갱하고 꼬리를 내렸습니다. 뭐 정관계 로비 의혹 실체가 없다. 여러분들 신라젠 사건 잘 아시죠? 자, 이 신라젠 사건의 문성근, 유시민 연관관계 다 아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윤석열은 문재인에도 깨갱하지만 문재인의 신복들 유시민, 문성근 이런 애들에게도 바로 이제 깨갱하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의 이제 보수 세력 일부는 윤석열이 복귀하면 부정선거를 수사해서 문재인을 처단할 거다 이런 식으로 약을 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윤석열은 문재인의 그림자도 건드릴 수 없습니다. 증거가 사라졌다 이 문제가 아닙니다. 개는 원래 쉽게 주인을 물지 못합니다. 주인에게 비굴하게 기는 근성이 DNA 이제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짤방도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버닝썬 사건, 뭐 지금 캄보디아에 연관되어 있죠. 그런데 장자연 사건도 윤석열이 수사 담당자입니다. 이 사건 터지자 윤석열이 투입된 거죠. 그리고 덮었습니다. 누구를 보호했습니까? 뭐 조선일보니 이런 대한민국의 기득권 세력이 나오죠. 그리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는데 1등 공신이 누굽니까? 바로 조선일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훈을 하는 거죠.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닝썬 사건, 이것도 축소 은폐한 것이 당시 이제 윤석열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지검장이죠. 윤석열은 버닝썬과 관련해서 자, 신흥식에게 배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축소 은폐하고 대충 덮었습니다. 솜방망이 처벌했죠. 지금 승리, 뭐 다시 이제 사회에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찍고 돌아다니고 있던데. 자, 그리고 이걸 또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윤, 캄보디아 적극 후원했다. 뭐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버닝썬 관련돼서 윤극은, 조국 이런 애들 다 등장합니다. 조국과 총경의 밀월, 버닝썬, 그리고 캄보디아랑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죠. 자, 그리고 문다혜 현직 대통령 딸이 혹시나 이제 이 돈 세탁을 위해서 태국으로 이민 간 것이 아닌가. 대통령 딸이, 현직 대통령 딸이 이민 갔다. 이것도 웃기는 이야기지만 그 국가도 뭐 미국이나 이런 나라도 아닙니다. 태국입니다. 그런데 돈 세탁을 위해서 갔다, 이런 소문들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SKENS 파주 이제 가스 발전소 관련된 루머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윤과 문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됩니다. 자, 이 윤석열이 정치를 하겠다고 나섰을 때 문재인은 덕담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이후 이제 감사원장이죠. 최재형 감사원장. 자, 이 양반이 정치를 하겠다고 나오니까 윤석열은 인신공격을 했습니다. 그 따위로 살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의 비판을 했죠. 자, 윤이 나갈 때는 뭐 정치 잘해라는 덕담을 했죠. 그리고 윤은 국힘당에 와서 대통령 후보가 되고, 그리고 이제 임기 한 3년 동안 문재인을 철저하게 보호해 주었습니다. 과거에 했듯이 그대로 해준 거죠. 자, 윤 과거에 문 대통령에 대한 충심은 변화 없다. 당연하죠. 자, 그리고 3년 동안 문을 철저히 보호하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문재인 관련된 비리 여기 대해서 입도 뻥긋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의 또 다른 범죄 행위, 울산시장 선거 개입입니다. 이것도 윤석열이 직접 총장으로서 수사를 중단시켰다. 더 하지 말라고 이렇게 본인이 직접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재인을 보호해왔던 거죠. 둘은 한 몸입니다. 동전의 양면입니다. 그리고 이 짤방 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쓰신 분은 아마도 문재인 지지자 같습니다. 뭐 어떤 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윤석열을 검찰총장 만들면서 비극이 시작되었다. 이런 뭐 웃기는 글을 올렸습니다. 배꼽 잡는 줄 알았습니다. 윤석열이가 없었으면 문재인은 2010년 초에 이미 깜빵에 끌려갔습니다. 깜빵에서 푹 썩고 나왔을 겁니다.
윤석열이가 문재인을 보호해주고, 물론 뭐 위에는 박영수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만 이 문재인이 나중에 대통령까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직간접적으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는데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통상적으로 이해찬 선거 관련돼서 늘 등장하는 지휘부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해찬은 이때 이제 이재명 선거 2022년이죠. 이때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윤석열이 대통령 당선되고 그 다음에 문재인은 퇴임 후 이렇게 안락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다시 이제 이 캄보디아로 돌아오겠습니다. 안 걸린 것이 없습니다. 뭐 버닝썬 관련돼서, 자, 부산저축은행, 라임, 버닝썬, 그리고 뭐 최근에 뭐 건진법사 이런 얘기 다 나오죠. 여기 문재인, 윤석열 이들은 그냥 동전의 양면처럼 늘 함께 움직입니다. 왜 캄보디아인가? 캄보디아는 에콰도르와 마찬가지로 뭐 돈 세탁, 자금 은닉, 뭐 마약 같은 거 불법적인 거래, 그리고 뭐 여기 이제 조직 범죄, 뭐 romance scam 이런 거 다 포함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젊은이들이 여기 가서 희생이 되는 거죠. 전에는 대만의 사람들 그리고 한국 사람들 들어가고 뭐 몇만 명이 안아가지고 이제 못된 짓을 하는 겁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자, 여기 이제 한국의 대통령이 직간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제대로 밝혀야죠. 지금까지 이런 거 내버려 두고 있다가 자, 이렇게 이제 결국 한국 국민들이 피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과연 이런 사건들이 제대로 수사될 수 있을까? 글쎄요, 회의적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한 20몇 년 동안 있었던 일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엮어보면 하나의 이제 어떤 퍼즐처럼 들어맞는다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고 주요 정치인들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한국의 진짜 문제가 뭔지, 자, 이것만 깨달아도 미래를 위해서 한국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적으로 부패한 국가입니다. 그리고 이 부패 중심에 대통령이 있고 이들은 그물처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언론, 판사, 검사 뭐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